원은지 기자님은 N번방과 L 사태 그리고 또 서울대 N번방이라고 불렸던 사태까지 계속 이렇게 추적을 하셨고 기사가 같이 나오기도 하고 그랬는데 좀 기억에 남는 추적기는 어떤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아무래도 가장 최근에 보도했던 서울대 <laughs> 딥페이크 성폭력 사건이 기억에 가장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사건이 저에게 좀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 사실 N번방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N번방 사건은 정말 추적단불꽃 활동을 시작하게 해준 사건이었어서 그때의 저와 지금의 저는 또 많이 달라졌거든요.
네네. 네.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그때는 좀 되게 미래에 대한 어떤 불안과 같이 활동을 하게 되었었다면 그때 얻은 교훈 중에 하나가 그래, 인생은 내가 어떻게 좌지우지할 수 없는 거니까 그냥 내가 이렇게 N번방 사건을 보도하고 세상이 이렇게 변화하는 거를 지켜본 입장으로서 내가 앞으로 못할 건 없겠다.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야겠다. 이런 용기와 자신감을 얻게 됐거든요. 그 상태로 이제 5년 동안 이 활동을 계속하면서 이 서울대 딥페이크 성폭력 사건은 처음 제보를 받은 건 2022년도 여름이었어요. 그때 이제 동시에 L 사건이라고 아마 많은 분들이 좀 많이 잊으셨을 텐데 호주 내 시민권이 있는 남성이 이제 거의 N번방 사건이 텔레그램 안에서 종식된 것처럼 보였을 때 본인 세력을 확장했던 인물이에요. 그래서 N번방 이후로 계속 추적을 해왔었고 이제 그 사람에 대해서 이제 보도를 막 준비하던 시기에 서울대 딥페이크 성폭력 사건 제보를 받았던 거죠. 피해자분도 워낙 많으시고 저와 이제 연락을 하셨던 피해자분들이 워낙 많으시고 다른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이 사건을 취재할 때 당시에는 이제 저도 사수라고 부를 수 있는 기자 선배들이 있었고 이제 미디어 플랫폼 얼룩소에서 근무를 막 시작했을 때라서 그때 이제 취재를 같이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는지 고민할 수 있는 동료들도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사건을 다룰 때는 좀 더 좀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책임과 윤리에 대해서 고민할 여유랄까? 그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사건을 보도할 때는 딥페이크 성폭력이라고 했을 때 이제 사람들이 느끼는 좀 이질감? 사실 이 범죄가 지인능욕이라는 한국에서의 어떤 디지털 성범죄 놀이 문화처럼 <coughs> 지속됐던 것이 AI 기술을 만나면서 이게 더 빠르고 쉽게 확산이 된 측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맥락을 다 기록을 해왔기 때문에 보도할 때 N번방 처음에 봤을 때만큼의 충격이나 낯섦은 없어서 조금 더 수월했던 것도 있고, 무엇보다 피해자가 이제 20, 30대 여성이었어요. 30대 여성이었기 때문에 저랑 조금 더 편안하게 대화가 될 수 있는 상황이 있었고요. 아무래도 너무 이제 피해자의 연령대가 낮게 되면은 어떤 이것도 언론 보도 윤리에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 이제 보호자의 동의를 얻어야 한다거나 이런 절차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한번 건너뛰고 이제 피해자와 직접 소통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더 사건에 제가 깊게 개입을 할 수 있었고, 이 사건의 경우에도 운이 좋게 범인을 검거하게 되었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정말 피해자 한 분 중에 이제 루마님이라는 이제 가명을 쓰는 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분과 함께 이 텔레그램 안에서 그 사람, 그 가해자에 대한 추적을 제가 이제 대화를 이제 전담해서 하지만 그 루마님과 함께 어떻게 하면은 텔레그램이란 온라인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 이 범죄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심각하게 느낄 수 있게끔 기록할 수 있을까? 아니면 더 알릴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같이 했었고, 그런 측면에서 뭔가 추적단불꽃 시즌2가 된 느낌도 많이 받았거든요. 이제 멤버가 교체된 <laughs> 그런 느낌도 <laughs> 많이 받았고, 그러면서 사실 혼자 추적단 불꽃을 하면서 있었던 어떤 외로움 같은 것들을 의외의 인물이잖아요. 내가 취재원으로 만난 피해자인데 이분을 통해서 그런 외로움도 외로움이지만 어떤 스킬이나 이런 것들 전문성도 이제 끌어올려지고, 그래서 그 사건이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또 3년 동안, 2년, 3년 동안 계속 소통을 해오기도 했고, 그리고 이 딥페이크 성폭력이라는 게 사실 N번방 방지법이 만들어질 때 같이 이제 포함이 됐었던 법 조항이에요. 근데 이제 이 딥페이크 성범죄물과 불법 촬영물의 형량의 차이가 있었던 거죠. 그만큼 인식의 차이가 있었으니까 이게 좀 덜한 성범죄라는 인식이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변화시키고, 그게 3년이나 걸릴 줄은 몰랐는데 <laughs> N번방 방지법 이후로 3, 4년이 걸렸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을 투자를 해야지만 이제 바뀌는 현실에 대해서도 여러 좀 스스로 많은 생각이 들었었고, 또 이제 윤유경 기자님께서도 작년에 이제 보도해 주셨지만 사실 그 서울대 딥페이크 성폭력 사건이 막 보도가 된 시점이 한창 그 버닝썬 사건 관련해서 이제 BBC에서 다큐도 나오고 이랬던 시기랑 맞물렸었어요.
음, 음,
그러면서 한국 여성들이 와, 버닝썬 가니까 <laughs> 서울대 딥페이크 성폭력 사건이 온다고? 한국 여자들 대체 어떤 세상에 살고 있는 거야? 막 이런
음, 음,
굉장히 강력한 분노들이 있었고, 그런 분노들을 통해서 이 이슈가 작년 내내, 작년 연말 끝나기 직전까지도 계속 힘을 받아서 많은 법 개정도 이뤄내고, 그리고 물론 계속 싸워 나가야겠지만 학교 상황이나 아니면 어떤 공동체에서의 윤리의식이나 이런 것들도 좀 많이 개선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루마님은 정말 저도 언론에서 되게 자주 이렇게 인터뷰도 하시고 그분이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근데 굉장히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신 분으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럼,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언론에서 대부분 되게 뭔가 정말 피해자의 위치로만 그려진 기사들이 되게 많았던 걸로 봤는데, 아닌 원은지 기자님도 활동했던 그런 걸 보니까 기사나 그런 걸 찾아보니까 굉장히 또 다른 모습으로 비춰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쵸. 저는 그게 사실, 앞서 말했던 어떤 언론의 윤리의식 부재나 책임이 결여된 모습이나 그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능력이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피해자 인터뷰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았던 거예요.
음, 음.
그리고 피해자를 섭외를 하기로 했는데 그 피해자가 일정이 안 맞아서 다른 언론이랑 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피해자 기자 사정을 이해해 줄 수 없잖아요. 근데 피해자에게 오히려 왜 다른 언론이랑 인터뷰를 먼저 했냐라는 식으로 몰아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거는 굉장히 프로페셔널하지 못한 모습이고, 그걸,
뭐 맡겨놓은 것도 아닌데.
아니, 관행 기성 언론에서는 이게 프로페셔널한 모습인 거예요.
그쵸.
아, 그래요?
네.
뭐 맡겨놨.
그런 거죠.
그건 자기가 자기 스케줄의 우선순위를 정했을 때 이
자기
그죠.
상관이지.
피해자를 뒷전으로 둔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해서 놓친 거는 그냥 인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본인이 말씀하신 대로 능력이.
네. 네, 나의 능력 부족이고 취재원과의 라포 형성은 기본 자질인데 그거를 사실 수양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그런 걸 알기 때문에 더 그냥 쿨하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누구나 다 잘하는 영역이 아니고 그냥 타이밍이 안 맞았을 뿐인데 몇 번 봤어요. <laughs> 그런 사례를. 그래서 그런 것도 되게 좀 피해자들에게 트라우마가 돼요.
아, 음.
그래서 언론이랑 인터뷰를 추후에도 안 하게 되고 사실 디지털 성범죄는 계속 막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당장 한 사건의 중심에 있는 피해자를 인터뷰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슷한 피해 경험이 있는 다른 피해자를 통해서 이야기를 듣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언론에서 그렇다면 인터뷰를 하는 환경 자체를 좀 피해자 친화적으로 조성을 하면 좋겠어요.
맞아요.
음. 네. 그러면 좋겠다고 하네요.
아까 윤유경 기자님이 말씀하신 그런 거죠. 피해자 인터뷰를 따면 그건 단독인 거고 그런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경쟁, 그래서 그 사람이 능력 있는 기자로 인정받는 거죠.
그쵸. 네, 네.
근데 본인이 생각할 때 그게 안 되는 상황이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그 서울대 N번방이라는 그 타이틀도 엉망진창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기자님이 보셨을 때 엉망진창일 텐데 일단 서울대 학교라는 것을 이제 저도 보도할 때 밝힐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한국 사회에서 서울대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와 의미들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그리고 일단 그 학교라는 공동체의 책임을 물어야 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선택한다고 쳐도 N번방이라는 워딩은 사실 좀 언론사에서 클릭 유도를 하기 위해서 저는 갖다 붙였다고 보고 있고요.
음. 서울대 뭔가. 음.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 범죄 내용 자체가 너무 다르고, 그리고 N번방 피해자와 이 서울대학교 딥페이크 성폭력 사건의 피해자가 아예 다른 분들이고, 그리고 또 이거를 모두가 다 이해해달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N번방 사건의 피해자들은 그런 언론사에서 N번방이라는 워딩이 들어간 기사를 보게 되면은 또 이렇게 움츠러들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언론에서 굉장히 이 사건들을 보도할 때, 디지털 성범죄 사건을 보도할 때 특히 제2의 N번방 이런 표현은 쓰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거 촬영하면서 굉장히 많이 얘기했어. 모든 걸 제2의 N번방,
그죠, 그죠. 맞아요.
아,
<laughs> 그 서울대 N번방 사태 이렇게 지칭하고
맞아요.
아,
그랬습니다.
저희도 모르니까.
살짝 바꿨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네.
아,
지우리서에 보낼 때 이렇게
배워.
아.
서울에서 가져온 딥페이크 사건이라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다들 처음이니까,
감수성을 또.
아, 네.
네, 네.
네. 같이 오히려 그 계기로 또 이야기를 하고 바꿔나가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저희도 이제 하면서 <laughs> 지금 배우고 있고요.
<laughs> 많이 배워야 합니다.
또, 예, 예.